시바이누가 바닥에서 조금씩 꿈틀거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엄청난 슈팅이 나오거나 시원시원한 모습은 아니더라도 조금씩 상승 방향으로 돌아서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기사를 보면 어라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가격이 올랐으면 매도치고 현금화하는 게 기본인데 왜 고래들은 시바이누를 거래소에서 바깥으로 빼낸 걸까요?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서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일단 지갑에서 거래소로 코인이 이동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죠. 지갑에서 잠자고 있던 코인을 거래소로 이동시키는 그 목적 자체가 뭘까요? 통상적으로 매도를 하고 현금화를 하기 위해서 잠자고 있던 코인을 거래소로 넘겨주는 거죠. 근데 방금 기사에서 보셨던 것처럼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코인이 이동되는 이런 경우는 또 뭘까요? 거래소에서 바깥으로 나간다는 건 지금 이 물량을 현금화할 생각 자체가 없다는 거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시바이누 물량을 앞으로 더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계속해서 들고 나가겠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매집이라는 거죠. 바닥에서 이제 고개를 들고 방향을 바꿔주고 있는 시바이누의 가격이 지금 당장보다 향후에 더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보기 때문에 우리보다 자금력도 크고 정보력도 빠른 고래들이 선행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쯤에서 또 그런 생각도 들죠. 고래는 왜 시바이누를 매집하려고 하는 걸까? 그 정답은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지금 당장보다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이죠. 자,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가 일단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그리고 트럼프의 마가라든지 이런 코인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게 된 그 첫 번째 계기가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의 대선 후보인 트럼프가 암호화폐를 통해서 후원금을 받았는데 이 후원금 기부 내역들을 보면 대표적인 밈코인들이 상당히 포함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코인 시장에서 약간 음지에 있다고 평가받던 밈코인들의 머리채를 붙잡고 양지로 끌어올린 장본인이 트럼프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트럼프는 애초에 암호화폐 대통령이라고 표현할 만큼 우리 crypto 시장에 상당히 친화적인 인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 밈코인을 언급하기 시작하니까 시장의 트렌드 자체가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답을 얻게 됐습니다. 미국의 대선이라는 큰 이벤트, 그리고 미국 대선의 후보로 나선 트럼프라는 영향력 있는 인물이 시장의 흐름을 바꾸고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물론 시장의 흐름만으로 시바이누가 앞으로 더 오를 것이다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당연히 이 코인이 가진 비전 자체가 훨씬 더 중요할 겁니다. 지금 이 기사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 중에 소각률이라는 이야기가 또 언급이 되는데요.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짧고 간단하게 설명 한 번만 하고 넘어갈게요. 코인 소각이라는 건 순환되는 공급망에서 토큰이 완전히 삭제되는 그 과정을 말하는데요. 시바이누의 소각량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전체적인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시바이누의 희소성을 높이게 되는 시스템인 거죠. 이건 아주 기본적인 경제 원리로 공급이 줄어들면 가치가 상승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낸 겁니다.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면 돈의 상대적인 가치가 하락하면서 인플레이션이 만들어지듯이 시바이누 코인은 애초부터 워낙 많은 양이 발행된 상태라서 계속해서 소각률을 높이면서 코인의 가치를 안정화시키는 전략을 선택을 하게 된 거고요. 이 안정화 작업에는 시바이누 커뮤니티, 즉 시바이누 홀더들의 주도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게 중요하죠. 더 많은 시바이누 커뮤니티가 소각에 참여하면 참여할수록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시장 신뢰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장기적으로 가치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는 믿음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각률이 크게 증가했다는 기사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소각률이 증가했다는 소식 그 자체만으로도 시바이누의 호재로서 반영이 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내용도 제가 정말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집중하세요. 시바이누 코인이 결국 시장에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가치 있는 코인으로 자리매김을 하기 위해서는 독자적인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시바이누는 시바리움이라는 독자적인 생태계 확장을 이미 진행하고 있죠. 시바리움은 기본적으로 가스비 절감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가스비라는 건 네트워크 안에서 자산이 이동되거나 스마트 계약을 실행하는 데 발생하는 일종의 수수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수수료를 활용해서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보안을 제공하는 인원들에게 보상으로 지급되기도 합니다. 일단 시바리움은 이더리움 레이어 2를 사용하기 때문에 기존보다 수수료가 상당 부분 절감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시바이누 생태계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시바스왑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본이나 리시 같은 다양한 토큰 교환도 진행될 수 있고 staking이나 NFT 거래까지 진행할 수 있는 정말 하나의 생태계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시바스왑에서 발생되는 transaction의 일부 수수료가 시바이누 토큰을 소각하는 데 사용이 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시바이누의 태생은 밈코인이 맞습니다. 밈코인으로 시작한 우리 시바이누는 이제 조금씩 자체적인 생태계를 갖추고 있고요. 그 활용도와 쓰임새를 스스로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이 생태계가 완전히 완성되었을 때 그 진정한 가치가 시장에 발현될 수 있다고 봐야겠죠.
시바이누 코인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어쩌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시바이누의 그 본질적인 가치와 미래 발전 가능성을 알고 있는 홀더라면 분명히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그저 시간이라는 걸. 여러분, 정말 요즘 먹고 살기가 참 힘들죠. 기사에도 나오지만 자영업자 4명 중 3명은 한 달 소득이 100만 원도 채 안 된다고 해요. 우리나라 자영업자의 상당수가 사실상 빈곤층이라는 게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나라는 자영업자가 전 국민의 3분의 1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 이 많은 사람들이 한 달 소득이 100만 원도 안 된다는 건 결국 내수 경기가 무너지고 있다는 이야기겠죠. 돈을 더 찍어서 시장에 풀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게 되면 돈이 시장에 풀리는 만큼 돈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하락하게 되기 때문에 돈을 무한정 찍어내고 무한정 시장에 풀어낼 수 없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인플레이션이죠. 이제는 정말 우리가 월급 하나만으로 그리고 또 어떤 자영업을 통해서 먹고 살기가 참 어려워졌다는 건 기정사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미 우리 몸으로 다 체감하고 있고 지난 몇 년간 이어진 고물가 시대에 우리 서민들의 삶은 더 팍팍해지고 있으니까요. 2024년도 이제 한 달 남짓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비트코인이 1억을 찍는 그 순간을 이미 우리의 두 눈으로 다 확인했죠. 비트코인이 1억이라는 상징적인 가격을 형성하고 잠시 주춤하고 있는 이 순간 또 다른 정말 많은 기회들이 우리 눈앞에 찾아와 있다는 걸 잊지 않아야만 합니다. 비트코인의 역사를 한번 되짚어 생각해보면 상장 초기부터 정말 많은 음모론과 비관적인 예측들로 인해 많은 역경과 고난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어떻게 움직였나요? 정말 말 그대로 꾸준한 우상향을 보여주며 가치의 상승을 이끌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2024년 우리는 두 번 다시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을 역사적인 순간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를 스쳐 지나간 많은 기회들을 지켜만 보면서 그저 부러워만 했던 그때와는 달라야 합니다. 인터넷으로만 보던 코인으로 졸업하는 사람들, 이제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과 저의 이야기로 만들어내야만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내 집 마련이라는 꿈, 또 누군가에게는 부끄럽지 않은 부모가 되기 위해 정말 사람마다 다양한 꿈을 가지고 매주 로또를 사고 또 일확천금을 기대하죠. 로또 당첨이라는 그 허황된 꿈, 심지어 로또를 사지도 않으면서 로또 당첨을 바라는 이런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말아야겠죠. 단 하나라도, 단 한 번이라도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행동을 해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 첫 단추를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료방해 당하고 고통받으면서 지내실 생각이시라면 지금 바로 뒤로 가기를 눌러서 이 영상을 닫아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반드시 함께 공부하고 함께 성장하실 의지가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하고만 함께 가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한 단계 레벨업 시켜드릴 첫 번째 선물은 바로 책입니다. 우리는 책을 통해서 타인의 경험을 얼마든지 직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가진 지식과 경험을 단 한 권의 책을 통해서 100% 다 얻어갈 수는 없겠지만 정말 많은 부분에서 내가 알지 못했던 세상에 대해 알아가고 느껴볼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0만 원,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시드가 얼마가 있던 간에 이 책을 통해 공부하고 한 발자국씩 성장한다면 정말 너무나 쉬운 일이 될 겁니다. 남이 잡아준 고기를 가져가서 요리를 해먹는 것도 좋지만 근본적으로 이 고기를 대체 어떻게 잡았는지 궁금해 본 적 없으신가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책은 코인 시장에 대한 이해도를 더욱 높여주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하는지 정말 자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시간이 없으시다고요? 아니요. 시간이 없다는 건 핑계이고 거짓말입니다. 작심삼일이라도 10번을 반복하면 한 달을 채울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어요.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우리는 책을 통해 공부하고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목적지를 향해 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처음 투자를 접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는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투자의 원칙도 없이 그냥 남들이 그렇다더라 하는 이야기만 듣고 시장에 뛰어들 때 정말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스스로 투자의 기초와 투자의 원칙을 만들어내는 데까지 정말 많은 경험이 필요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책을 통해 타인의 경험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많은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시간만 단축될까요? 아니죠. 흔히들 이야기하는 돈을 잃어야 공부가 된다는 의미의 수업비도 아낄 수 있습니다. 전업 투자자 어렵게만 생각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인터넷과 핸드폰만 있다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정년이라는 개념이 없이 우리는 계속해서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연하게도 그 과정은 어렵고 힘이 들겠죠. 그 힘든 과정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켜드릴 하은아빠의 서프라이즈 선물, 바로 이 책 두 권으로 여러분 모두 한 단계 더 성장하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학교에서도 어떤 교과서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정말 많이 달라지는 것처럼 제가 준비한 이 두 권의 책이 여러분의 투자 길잡이가 되어 드릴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이 세상 모든 엄마 아빠들을 응원하는 하은아빠의 선한 영향력이 여러분의 입소문을 타고 더 멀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010-5949-7415, 010-5949-7415 6415 여기로 책이라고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걸 한눈에 알아보고 한 분씩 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가 폭주하면 제가 조금 늦어질 수도 있지만 문자 남겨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하은이의 이름을 걸고 한 분도 빠짐없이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은아빠였습니다.